You, you, you. California dreaming about you.
자, 안녕하세요, 원화입니다. 오늘은 예, 현재 시각 새벽 세 시 어, 사 분 예, 카스 온라인 새벽 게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카스 온라인을 예, 뭐 새벽에 예, 한번 해보도록 할 겁니다. 음, 현재 시각 새벽 세 시 사 분 예, 카스를 하겠습니다.
이십 초 후에 시작합니다.
한번 잡아보자. 카스 안에 저번 요르데스 가끔 해. 근데 하네.
십 초 후에 시작합니다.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
근데 하네. 자, 뭐야? 과연 뭘까? 나 인베 처음인데 술래잡기 원은 제가 잘 안 해가지고 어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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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요상한 거를 한번 때려 맞춰 봅시다. 음, 여기랑 뭔가 어울리지 않는 게 하나 있을 거야. 완벽하게 어울리는 거나 어울리지 않는 거. 그 하나를 몇 개를 찾아, 그것 중 열 개를 찾아야 되는 거네. 언제 찾아? <laughs> 언제 찾아? 아, 이 마우스 휠 고장나가지고 짜증나 죽겠네. 안되겠다. 마우스 바꾸겠습니다. 이게 이 구데기요. 어? 소화기가 아니네. 어, 전혀 아니다. 어. <laughs> 뭐야? <laughs> 음, 뭘까? 이 둘 중 하나가 안 한데. 아, 네, 건조 써도 상관없지.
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
음, 아니네. 딱히 뭐 없지 않아요? 진짜? 뭐야 이거? 왜 깜빡거려? 렉 걸렸나? 술자 원은 뭔가 체력이 막 안 까이니까 좋네요. 이것도 아니네.
둘, 셋, 넷, 다섯. 아, 맵이 넓네 그 대신에. 어, 진짜 뭐지? 이런 건 아닐 거 아니야. 어, 한 명 잡았다. 근데 일 분 남았는데 한 명을 잡았다고?
육십 초 남았습니다.
야, 어, 분명히 봤는데. 어, 뭐야 이거. 아, 점프해봐. 이게 막힌 길이야. 자샤, 막혔다고. 음, 이거 아니겠지?
삼십 초 남았습니다.
뭐 없냐?
이십 초 남았습니다.
어, 진짜 없네? 와, 얘 여덟 명 어디 숨은 거야?
십 초 남았습니다. 팔,
오, 뭐야, 저거 아니야?
육, 사, 삼, 이, 일.
안내방송 스피커네. 와, 진짜 안 보인다. 저 뭐야? 어? 루돌프. <laughs> 야, 장난하냐? 야, 장난하냐고. 참내 어이가 없네. 야, 이거를 <laughs> 숨으랍니다.
이십 초 후에 시작합니다.
비켜봐. 나 지금 씨 망했다고. 이거 어떻게 숨는데? 아, 루돌프 뭐냐고. <laughs> 아, 나 작은 건 줄 알았는데 큰 거네.
십 초 후 시작합니다.
아, 정말.
육, 오, 사, 삼, 이, 일.
뭐야, 왜 안 올라가죠? 씨야. 쟤랑 나랑 동맹 먹으면 될 것 같은데. <laughs> 얘 혼자 있는 거 보니까 안 되겠다. 이 단 점프 되지. 그러면은 그래서 눈치 보고 움직입시다. 이거 안 되겠다. 이거 야, 오십사 초를 돌아다니면서 버팅겨야겠다. 이거 가만히 있으면 안 돼. 이거 진짜로. 아씨, 왜 루돌프야. 루돌프는 이씨, 지금 어? 아무리 폭설이 오고 한파가 어? 됐지만 어? 그래도 어? 인간적으로 루돌프는 좀 아니지 않냐? 삼십 초 빨리 지나가라 제발. 오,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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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아이씨, 이거 이씨, 초점 왜 이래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이십 초만 이십 초만 이십 초.
십 초. 십 초 빨리. <laughs> 십 초 빨리.
칠, 육, 오,
그렇지!
삼,
그렇지. 잘하네. 잘하네. 어? 뭐야? 이거 움직여야지. 아, 뛰어다니면 하면 되겠지? 자, 우리 돌아다니면 돼요. 인간의 척 하자. 씨, 돌아다녀도 뭐. 야, 자연스럽게 보는 상관없을 거다. Hi. <laughs> 어, 이 단 점프하면 좀 이상하게 몰라. 호두까기. 이걸로 살아남는다. 안녕하세요. 아, 나 인간이에요! 아! 아,
육십 초 남았습니다.
아이씨. 뭐야, 이거. <laughs> 얘 뭐하냐, 얘네. 야, 지리네. 대단하잖아. 뭐야, 얘? 얘 머리 왜 이래? 왜 쟤는 저거 나는 왜 달라? 뭐냐? 어이없네. 어, 들켰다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사십 초 지금 남은 놈들이. 야, 얘는 뭐 어떻게 올라갔대? 허, 대단해.
이십 초 남았습니다.
야, 이것도 의심해야겠다. 와, 이걸.
십 초 남았습니다.
하, 보일러다, 보일러. 쓰레기랑.
팔, 육,
야, 대단해.
사, 삼, 이, 일.
야, 대단해. 아주, 어, 잡혔네? 쟤네 둘 다? 오. 내가 이제 호두까기 고르나봐. 아유, 저리가. 자자, 씨. 호두까기 저리가. 어? <laughs> 야, 잘가. 푸키 잘가. 잘가. 어, 나 이거 뭐야, 여기 저, 조금 근정이네. 어, 이거 모르지 않나?
이십 초 후에 시작합니다.
보여요, 이거? 이거 보이면 말이 안 되는데? 어차피 애들 이거 안 보거든요? 이쪽으로?
십 초 후에 시작합니다.
야, 이 말 우리 <laughs> 우리 말 대단해.
육, 오,
<laughs> 저거 왜 고른 거래?
이,
아, 오지마.
너 몸에서 냄새나. <laughs> 아, 몸에서 냄새나. 아, 야, 말 두 명이네. 오. <laughs> 야, 얘들아, 여기에 춤춘다. 여기 라, 뭐지? 연예인 데뷔하나봐. 얘들아, 이거 봐봐. 야, 춤 잘 춘다. 크, 지린다. 야, 한번 흔들어봐. <laughs> 마, 흔들어봐라. 야, <laughs> 야, 연예인 데뷔 오지는데. 크. 야, 씨, 마, 흔들어봐. 야, 자식. 야, 지린다. 야, 의외로 잘 추지 않냐? 야,
팔, 칠, 육, 오, 사, 삼,
와.
일.
일로 안 온다니까, 얘. 야, 쓰레기, 무조건 쓰레기. 이거 좀 들어가면 돼요, 이거. 안 보여, 그러면. 아, 얘들 일로 안 와. 술래들 여기 있는 것도 몰라. 오네. 어, 잘 오네. 어, 오네. 야, 얘는 왜 안 걸린대? 여기 안 오겠지? 오. 없잖아. 지금 나밖에 없잖아. 야, 이걸 또 못 찾네. 좋아, 좋아. 음. 오, 대단해. 의외로 못 찾네. 술래잡기 투 할 때는 애들 잘 찾더니. 맵이 작아서 그런가?
육십 초 남았습니다.
<laughs> 음. 야, 씨. 야, 이거, 이건 진짜 못 찾겠다. 와. <laughs> 씨, 케첩버리네. 야, 얘도 진짜 안 걸린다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야, 잠깐만. 나 어디 숨었는지 나, 내가 안 보이는데? 이거 원래 이래?
야, 저렇게 날르는데 한 대도 못 맞춘다. 야, 야, 쟤 있잖아. 브론즈 에임이다?
십 초 남았습니다.
명중률 영 퍼센트.
팔, 칠, 육, 오, 사,
어, 씨. 야, 시체 천문 한 번 더 죽이네. 부관참시 오져버렸다. 야, 내가 올라갔다. 이번에는 어? 아, 이거 없는데? 야, 잠깐만, 테이블 없는데 여기? 테이블 없는데? 아씨, 어디 숨지? 테이블 숨는 데가 없는데, 테이블은 진짜.
이십 초 후에
아, 딱히 마땅하게 떠올 데가 없어. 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좀 깔쌈하지 않나, 여기?
십 초 후에 시작.
깔쌈하지 않아요? 작업하는데 이렇게.
칠, 육, 오,
어, 난 좀 괜찮다 보는데? 이 정도면?
삼, 이, 일.
자, 보자. 아이씨. 이야, 얘는 뭐야? <laughs> 나가는 문. 이야, 씨. 야, 구석. 뭐야? <laughs> 아이씨. 사랑. 야, 씨, 애들 잘, 잘 숨네, 다. 야, 씨. 어, 얘네들은 이렇게 딱 깔맞춤하고 있고. 다 어울리는데? 애들 다 어울려요, 진짜. 신기하네. 얜 여기 어떻게 올라왔대? 올라오는 데가 이거, 이거 어떻게 올라온 거야? 야, 얘 뭐냐? 얘 뭐야?
팔, 칠, 육,
얘 어떻게 여기 왔어? <laughs>
사, 삼, 이,
사다리 있어? 아, 소화기 가자. 소화기, 소화기. 이건 모른다. 일로 안 와요, 애들. 예, 일로 안 오기 때문에 들킬 리가 없어. 음.
야씨. 아, 노래 끝났네. 방금 들었는데. <laughs> 허, 얘도 여기서 봤네?
육십 초 남았습니다.
야, 나 순간 얘 닉네임 있잖아. 쓰레기, 쓰레기 봉지길래 나 순간 얘 쓰레기 원들이라 봤어. 어, 야씨. 야, 닉네임 좀 똑바로 좀 지어. <laughs> 잘못 봤잖아. <laughs> 대단하다 진짜. 구십, 구십구 레벨 두 명이 진짜. 전화기. 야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와, 도끼. 도끼가 여기 있네.
이십 초 남았습니다.
<laughs> 쓰레기 봉투.
십 초 남았습니다.
어, 쓰레기 봉투 참 쓰레기 같다. 어, 대단하네.
육, 오,
음. 아, 나 칭찬한 거야. 쓰레기 봉지로서.
이, 일.
어. 어이, 이겼다. 야, 은근히 못 잡네? 나 이거 잘 잡을 줄 알았는데. 어. 산탄총이나 합시다. 아, 나 이거 말고 이거 최고예요. 다음에 기관단총을 근접에서 바꿔주고. 오케이.
이십 초 후에 시작합니다.
아... 저 노래 뭔 노래였더라?
십 초 후에 시작합니다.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
아, 이거구나.
일.
음. 이제 내가 찾아낼 거야. 이거 밀어보면 알아요. 밀어보면은 좋아요. 나 못 봤는데 이거? 아, 있나 보네? 어, 실제로 있었나 보네. 뭐야 이게. 아이고야, 나 에임 왜 이러냐. 여기로 가야지. 절로 도망가네. <laughs> 절로 도망가네. 아이씨, 산탄총 이거 씨. 체력 많이 까먹, 까먹네.
헤헤, 안 밀쳐지는 거 보면 알지. 좋아. 너도냐? 어, 술잡원 이거 패치 안 하면 이거 영원히 못 잡아. 어, 영원히 이거 아니 점검을 피할 수가 없어. 야, 여기 봤을 때 여기 좀 있, 있었거든요?
팔, 칠, 육,
엄청 보네 이거.
사, 삼, 이, 일.
뭐냐? 오! 야, 씨. 캐치 잘하네. 뭐야? 고. 딱히 뭐. 음. 애들이 잘 잡고 다니나 보네. 오, 잘 숨네. 확실히 이게 못 찾네. 맵이 크다 보니까 못 잡아요, 진짜. 이상하게도. 그렇게 이게 체력 백 주고 잡는 거지. 음. 이건 아니겠지 설마. 아, 이미 때렸구나, 다른 사람들이. 얍, 얍, 얍. 딱히 뭐 잡을 놈이 없는데? 없는데? <laughs> 아무리 봐도 없는데? 여섯 명 남았는데 진짜 안 보이는 거 보면은 대박인데 이거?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아, 이거 진짜 쏘고 문제가 아니야 이거. 잘 보고 써야 돼. 백발 규정이지. 왜 에임 왜 이래. 그리고 여기 있었어.
이십 초 남았습니다.
여기 좀 몇 명 있더라고요. 뭐야?
십 초 남았습니다.
갑자기 없어졌네. 여기 잘만 있었더만.
육,
어이씨, 진짜 못 잡네.
이, 일.
어, 의외로 찾기 힘드네. 오, 재밌다, 재밌다. 한 판 더 합시다. 꿀잼. 꿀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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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꿀잼. 꿀잼.